중국 송나라 시절에 있었던 일입니다. 청태사라는 큰 절에 머물던 광효 스님이라는 분이 계셨다고 합니다. 아주 수행을 열심히 하시는 분이었었는데요. 늘 참선을 하고 염불 삼매를 즐겨 하셨던 이 스님께서 어느 날 선정 삼매에 들어서 계시는데 앞에서 두 스님이 기둥에 기대서 대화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지 않으라 해도 선정에 들었는데 저절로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처음에 이제 그분들이 얘기하는데 천신들이 나타나가지고 주변을 경계하고 호위하고 호법을 서주고 아주 경천하고 있더니 대화가 끝나자 모두 흩어져 사라져 버리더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번에는 반대로 악한 귀신들이 뭐 소머리 귀신, 뭐 닭머리 귀신 이런 것들이 나타나가지고 침을 뱉기도 하고 막 욕을 하기도 하고 결국 두 스님들하고 어지럽히고 아주 굉장히 또 장소도 지저분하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상하다. 선정에서 깨어나서 생각해보니 너무 이상하잖아요. 무슨 말을 했길래 저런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나 해가지고 그 두 스님을 불러가지고 물어봤어요. 선스님들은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했더니 처음에는 뭐 법화경이나 금강경이나 이런 불법에 대해서 논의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오랜만에 서로 만나서 안부도 묻고 결국 그렇잖아요. 사람이 살다 보면 이제 처음에는 불법 얘기를 하다가 나중에 세속적인 얘기하고 뭐 세상에 누가 바람 피웠느니 뭐 어쩌니 저쩌니 하는 이런 세속적인 얘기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그렇게 거기에 해당하는 마귀 같은 것들이 나타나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침을 뱉고 막 이상한 행동이 나오고 막 그러더니 아주 지저분해지고 그렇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을 이렇게 알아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확실하게 체험을 하게 됐잖아요. 이걸 아주 현실적으로. 그래서 그 스님은, 이 광효 스님이라는 스님은 늙어 죽을 때까지 절대로 세상 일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절대로 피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과 만나면 뭐 불법에 대한 얘기나 절살림에 대한 이런 말만 하지 세속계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어떤 관심을 두는 말은 일체 언급을 안 했다고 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예화에서 참 그 말이 얼마나 중요한 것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마디의 거친 말은 듣는 사람을 불쾌하게 하고 화를 부르게 됩니다. 근데 반대로 아름다운 칭찬과 격려와 응원의 말은 듣는 사람을 기쁘게 하고 또 복을 부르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선지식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말이 있기에 사람은 짐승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짐승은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나 바르게 말하지 않는다면 짐승이 그대보다 나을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말의 중요성과 올바른 의사소통의 필요성을 상기시켜 줍니다. 법구경에 나오는 말씀을 읽어 올리겠습니다. 모든 재앙은 입으로부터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입을 놀리거나 듣기 싫은 말을 마구 짓거리지 말라. 맹렬한 불길이 집을 태워버리듯 말을 조심하지 않으면 결국 그것이 불길이 되어 내 몸을 태우게 된다. 자신의 불행한 운명은 바로, 바로 자신의 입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입은 몸을 망치는 도끼이고 스스로의 몸을 찌르는 칼날이라고 이렇게 법구경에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업이라는 거는 다 내가 짓는 거 아니겠습니까? 특히 생각이 곧 말로 되어서 나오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제가 체험한 일인데 이렇게 테니스를 같이 치다 보면 파트너가 옆 사람한테 잔소리를 해요. 근데 본인은 이게 이제 수행자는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자기한테는 엄격하고 남에게는 자비로워야 되잖아요. 근데 자기가 애라 했을 때는 아무런 표정도 안 짓고 뭐 미안한 것도 모르고 그냥 있더니 파트너가 실수를 하니까 그냥 바로 그냥 뭐 때문에 실수를 했다는 둥, 뭐 남의 걸 쳤다는 둥 이렇게 자꾸 잔소리를 해가지고 저는 가만히 있었는데 상대방 앞에서 적으로 싸우던 <laughs> 적으로 경기하던 그분의 친구분이 저보다 선배이기 때문에 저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앞에 있는 선배가 그분한테 막 뭐라 그래가지고 두 분이 막 큰 소리를 하니까 옆에서 테니스 치던 사람들까지도 다 우리 쪽에 관심을 두면서 왜 싸우냐고 뭐 이러면서 말을 하는 걸 듣고 참 이 사람이 그리고 몸도 별로 안 좋은데 그 몸 안 좋은 원인이 다 뭐겠습니까? 다 마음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몸이 안 좋은 사람들 보면 다 마음이 항상 짜증 잘 내고 화 잘 내고 자기가 한 것에 대해서는 반성할 줄 몰라요. 자기는 뭐 큰 잘못을 했는데도 잘못인지 모르고 그냥 유야무야 넘어가고, 남이 잘못한 건 철두철미하게 찾아가지고 잘못을 그냥 잘못에 대해서 질타하고, 그러다가 꼭 분란이 일어나가지고, 그리고 이제 본인은 뭐라고 말을 하느냐면 자기는 나온 대로 그냥 말한다 이거야. 세상에 나온 대로 말을 막 할 것 같으면 이 세상이 지옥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 참고 지내잖아요. 어떤 일이든 간에 말을 조심합니다. 항상 내가 이 말을 하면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내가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이 기분 좋을 것이다. 뭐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해야지. 아니 나오고 자기도 모르게 나와서 나와서 그랬다. 이거는 정말로, 그래서 그분이 그렇게 말을 한 바람에 더 많이 화가 나가지고 더 오랫동안 얘기하게 됐는데, 자기가 말한 대로 나오는 대로 그냥 말을 한다. 그래서 어떤 중소기업 사장이 혼자 자수성 가지고 회사를 만들어 놓으면 비서를 너무 괴롭혀요. 자기가 왕인 것처럼 직원들을 막 괴롭히고 막 그럽니다. 근데 정말로 인자하고 이렇게 제대로 된 사람은 절대로 종업원이나 부하 직원을 참 인격적으로 대합니다. 내가 준 대로 내가 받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완전히 give and take예요. 내가 하는 대로 거울의 법칙입니다. 내가 이렇게 성의를 보이면 저 사람도 나한테 성의를 보인다. 그래서 원수 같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내가 아주 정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예의를 갖추면 그쪽에도 그렇게 나를 대접할 수 있다는 점을 우리는 꼭 알아야 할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